2023년 3월 2일 목요일 상한가 특징주 디알텍, 삼성과 무선충전 디텍터 공동개발 소식에 상한가로 마감하였습니다. 디알텍의 시가총액은 1230억 원, 거래대금은 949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볼밴 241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상한가로 마감하였습니다. 다음은 일성신약 주당 2만원 배당 및 주식 분할 소식에 상한가로 마감하였습니다. 윗꼬리를 달리긴 했는데 결국엔 상한가로 마감하였습니다. 갭상승 18%대 시작을 했었죠. 일성신약의 시가총액은 3,945억 원, 거래대금은 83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미래컴퍼니 헬스케어 로봇 생산 기업 부각에 이틀째 상한가로 마감하였습니다. 미래컴퍼니 시가총액은 3,362억 원, 거래대금은 2,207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꿈비입니다. 저출산 관련 종합대책 발표 예고에 상한가에 도달하였습니다. 꿈비의 시가총액은 1,961억 원, 거래대금은 1,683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디알텍, 일성신약, 꿈비, 미래컴퍼니 네 종목이 상한가로 마감하였습니다. 다음은 시간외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캐리소프트고요. 정부 저출산 대책 기대감이 지속되고 중국 양해 부양책 기대감으로 출산 장려 정책 테마 상승 흐름 속에 캐리소프트 9.99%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22.2억 원입니다. 캐리소프트의 시가총액은 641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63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오늘 의미 있는 20선을 돌파했었는데 시간에서 9%대, 10%대 상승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인성정보입니다. 의원급 비대면 진료 제도화 소식 속에 원격 진료 테마가 상승을 하였는데요. 인성정보 9.92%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10.9억 원입니다. 이거 좀 잘못됐네요. 인성정보의 시가총액은 929억 원입니다. 다음은 한국수출포장이고요. 한 주당 가액 5,000원을 500원으로 분할하는 주식 분할 결정 공시가 있었고, 보통주 한 주당 800원 현금 배당 결정 소식, 9.92% 한국수출포장 상승하였고요. 9.9%입니다. 이것도 좀 잘못됐네요. 9.9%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1.2억 원입니다. 1.2억 원. 1.2억 원입니다. 9.90% 1.2억 원. 한국수출포장의 시가총액은 1,414억 원입니다. 다음은 소프트센이고요. 비대면 진료 제도화 소식 속에 의원급 비대면 진료 제도화 소식 속에 원격 진료 테마가 상승하였고요. 한 주당 가액을 500원을 200원으로 하는 주식 분할 결정 공시가 있었는데요. 7.45% 소프트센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55억입니다. 소프트센의 시가총액은 899억 원, 거래대금은 1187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SK증권 우선주인데요. 5.16% 상승하였는데요. 예, 이름이 변경 상장됩니다. 메세 이상으로 이렇게 변경이 되는 소식이 있었고요. 5.16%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1.1억 원입니다. SK증권 7호스펙 시가총액은 165억 원입니다. 다음은 비트컴퓨터고요. 의원급 비대면 진료 제도화 소식 속에 원격진료 테마 상승 5.02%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4.7억 원입니다. 비트컴퓨터의 시가총액은 1,159억 원, 거래대금 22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유비케어고요. 의원급 비대면 진료 제도화 소식 속에 원격진료 테마 상승 4.5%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4.2억 원입니다. 유비케어의 시가총액은 3,367억 원, 거래대금은 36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KBI 동국실업, KBI 동국실업이고요. 2022년 연결 영업이익이 5.5억 원, 흑자 전환 소식에 3.68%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600만 원입니다. KBI 동국실업의 시가총액은 627억 원입니다. 오늘 241선을 잠깐 터치하고 내려왔는데요. 21선은 돌파했고요. 시간에서 3.68% 상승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로보티즈고요. 산자부 관계부처 합동 로봇 첨단 로봇 규제 혁신 방안 발표 속에 지능형 인공지능 테마 상승 흐름 속에 3.02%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59.1억 원입니다. 로보티즈의 시가총액은 4,663억 원, 거래대금은 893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고요. 마찬가지 소식에 3% 상승이 있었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76.5억 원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시가총액은 1조 7,144억 원입니다. 다음은 케이피엠테크고요. 63억 원 규모 표면처리 설비 개선 시공계약 있었는데요. 2.89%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300만 원입니다. 케이피엠테크 시가총액은 678억 원입니다. 다음은 ES큐브입니다. ES큐브고요. 2022년 연결 영업이익이 157억 원, 전년 대비 132% 증가했다는 소식에 2.62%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300만 원입니다. ES큐브의 시가총액은 595억 원입니다. 다음은 이수화학이고요. 석유화학 및 2차전지 테마 상승 있었는데요. 이수화학 2.43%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48.1억 원입니다. 이수화학의 시가총액은 7,465억 원입니다. 다음은 아모그린텍이고요. 지난해 역대 최대 실적 달성하고 올해 호실적 전망 속에 2.32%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23.8억 원입니다. 아모그린텍의 시가총액은 2,631억 원입니다. 다음은 코스모화학, 폐배터리 관련주 및 리튬 관련주인데요. 2차전지 테마 상승 흐름 속에 코스모화학 2.27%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43억 원입니다. 코스모화학의 시가총액은 1조 6,209억 원입니다. 다음은 뷰노입니다.
산자부 관계부처 합동 로봇 첨단 규제 혁신 방안 발표 속에 지능형 인공지능 테마 상승 흐름 속에 뷰노 2.12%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1.3억 원입니다. 뷰노의 시가총액은 1723억 원입니다. 다음은 차바이오텍, 오늘 일본 제약사 아스텔라스 재생의학센터와 430억 원 규모 기술 이전 계약 체결 소식 속에 2.02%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4.6억 원입니다. 지난해 연결 매출이 또 8,441억 원, 전년 대비 16% 증가했다는 소식도 나왔네요. 네, 아스텔라스 자회사와 430억 원대 기술 이전 계약, 여기 기사가 쭉 나오네요. 차바이오텍의 시가총액은 7,782억 원, 거래대금은 64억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이지케어텍이고요. 오늘 종목이 좀 많습니다. 의원급 비대면 진료 제도화 소식 속에 원격 의료 테마 2.02% 상승, 1.94% 상승하였고요. 이지케어텍 시간외 거래대금은 2,900만 원입니다. 예, 좀 잘못했습니다. 이지케어텍의 시가총액은 1,934억 원, 거래대금 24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토박스 코리아, 정부 저출산 대책 기대감이 지속되고 중국 양해 부양책의 기대감 속에 출산 장려 정책 테마 상승 흐름 속에 토박스 코리아 1.84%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1억 원입니다. 토박스 코리아의 시가총액은 443억 원입니다. 다음은 메디앙스고요. 예, 요 소식 출산 장려 정책 테마 메디앙스 1.77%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2.1억 원입니다. 메디앙스의 시가총액은 567억 원입니다. 예, 그리고 인피니트 헬스케어, 의원급 비대면 진료 제도화 소식, 그리고 2022년 연결 영업이익이 76억 원, 전년 대비 3% 증가했다는 소식에 인피니트 헬스케어 1.75% 상승하였습니다. 시간외 거래대금은 9,600만 원입니다. 9,600만 원입니다. 인피니트 헬스케어의 시가총액은 1,530억 원입니다. 다음은 라이프 시멘틱스고요. 예, 같은 소식이죠. 1.69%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는 8,800만 원입니다. 라이프 시멘틱스의 시가총액은 728억 원입니다. 다음은 대신 밸러스 12호 스팩 4월에 상장하는데요. 셀바이오 휴먼텍과 합병 안건 승인 공시 속에 1.69%, 1.68%네요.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0.08억 원 800만 원입니다. 대신 밸러스 제12호 스팩의 시가총액은 190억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유니캐스트, 마지막 두 종목이네요. 예, 실적 발표 2022년 연결 영업이익이 409억 원, 전년 대비 66.7% 증가했다는 소식, 1.59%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4,400만 원입니다. 유비캐스트의 시가총액은 2,760억 원, 거래대금 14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케어랩스, 예, 마지막 종목이네요. 오늘 좀 종목이 많았는데 케어랩스, 예, 의원급 비대면 진료 제도화 소식 속에 원격 진료 테마 1.26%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2.7억 원입니다. 케어랩스의 시가총액은 1,600억 원입니다. 예, 시간외 거래대금 상위순으로 한번 빠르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76억 원이 거래가 되었고요. 성일하이텍 75억 원, 로보티즈 59억 원, 에코프로 56억 원, 소프트센 56억 원, 이수화학 48억 원 거래되었고요. LNF 43억 원, 예, 시간에서 0.6% 상승이 있었네요. 코스모화학이 43억 원, 실리콘투가 37억 원, 예, 에코프로 BM이 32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3월 첫째 주도 만만치 않은 한 주였을 텐데요. 2월 마지막 주도 힘들고 3월 첫째 주도 이제 오늘 내일 이제 금요일까지 해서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요. 수고들 많으셨고요. 내일 잘 대응하시고요. 3월 돌아오는 다음 주 3월 둘째 주부터는 좀 시장이 좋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주식 종목 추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소개합니다. 콕스톡에서 VIP 패키지 서비스를 출시하였습니다. 콕스톡의 시간매매, 장중매매, 종가매매 추천 서비스를 한 번에 매일 3번의 추천을 받아보세요. 개인 투자자들의 한결같은 고민, 종목 선택의 어려움, 시간적인 여유 부족, 답은 콕스톡에 있습니다. 콕스톡의 추천 결과를 직접 확인해보세요. VIP 패키지 서비스는 1년에 99만원입니다. VIP 패키지 서비스의 3가지 혜택도 이용해보세요. VIP 패키지 서비스 이용 방법 안내드립니다.
회원 가입 후 VIP 패키지 서비스 신청, 무통장 입금 후 서비스 시작, 간편 가입으로 더 쉽고 빠르게 언제든 문의주세요. 주식 종목 추천은 kokstock. 어서 콕스톡을 검색해 VIP 패키지를 만나보세요.